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오늘은 전동 운반차 하나, 아, 노란 운반차 하나 아, 봐드릴게요. 노란 운반차인데 뭐 요렇게 뭐 리프트도 달 수 있지만 보통 흔하게 쓰는 거 하나, 음, 기본, 기본적인 거 하나 이제 봐달라 그러면, 상판은, 상판은 그렇게, 어, 일 점 이 미터에서 일 미터, 뭐 여기서 용접해서 다르게 또 바꾸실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위에가 이제 기어가 안 달린 것도 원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어가 안 달린 거를 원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 이쪽에 이제 기어가 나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안 달린 걸 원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들 이제 차이를 보게 되면 뭐 백이십에 육, 육백오십 와트잖아요. 육백오십 와트. 그리고 배터리가 좀 약하잖아요. 그래서 패스. 그냥 좀 짧게 타실 분들은 저런 건 괜찮고, 백이십에 팔백 와트잖아요. 괜찮습니다. 이제 팔백 킬로미터 정도 움직일 수 있다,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<laughs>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 자, 보시게 되면 여기 보면 좀 센 걸 가요. 센 거. 자, 천 와트, 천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. 배터리 좀 넉넉하게 되게 좀 무겁겠죠. 근데 배송비가 좀 나오겠죠. 예. 배통, 배터리가 이십 암페어니까 좀 큰 게 들어있고, 모터도 좀 큰 게 들어있고, 백이십에 팔십. 그 이것도 전장도 길어요. 백이십이니까 여기까지 빠지게 나면 예, 토탈 여기 여기까지 백삼십이니까 여기서 더 나오면, 어, 또 박스 좀 크죠. 그러니까 이제 무게도 좀 있을 거예요. 무게도 한 뭐 이삼십만 원 정도 나올 거고, 관세도 뭐 한, 한 십몇만 원 정도 나올 거고. 그런데, 어, 상품이 그나마 백이십에 팔십. 그나마 여기 이 힘이 좀, 배터리도 좀 있고 힘도 좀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있어요. 다른 쪽 애들은 드럼 브레이크가 들어있는데 얘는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, 그래서 약간 브레이킹도 약간 조금 더 나으실 거고, 천 킬로그램이 운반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들 좀 뻥구라로 조금 세게 적어 놨는데, 하여튼 요 중에서는 제일 높은 사양입니다. 계란면에 이런 것도 좀 있고요. <laughs> 여기 뭐 담을 수 있는. 그리고, 음, 사이드 브레이크에 변속 기어도 있고, 브레이크, 풋 브레이크도 있고, 여기 사람이 올라탈 수도 있고요. 올라타서 조정할 수도 있고, 이렇게 앉아서 조작할 수도 있고, 그렇게 되고, 그렇죠. 이렇게 돼 있어. 서서 네. 역으로 주행해서, 어, 가능하기도 하고, 그렇죠. 의자는 한쪽 방향으로 밖에 안 되네요. 음. 어차피 싣고 앞에서 물건 떨어지는지 싣고 보면서 가는 게 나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, 정자세로 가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얘들 이제 상판 크기나 너비, 예, 타이어, 어, 의자 좀 푹신한 거, 스프링 달린 거 있다. 바퀴는 일반적인 바퀴 썼다. 어, 사이드 브레이크 있다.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이 엘이디, 기본적인 엘이디입니다.
삼십 도는 간단하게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는데, 여기서 얘한테 마이너스는 어, 배터리가 좀 적고 육백 와트라서 어, 조금, 어, 힘이 좀 딸리죠. 그래서 팔백 와트까지 올렸는데 배터리도 올려줬고 평타를 치네요. 평타를 쳤는데 여기서 조금 더 올리는 게, 어, 모다를 좀 더 좋게 올리고 배터리를 조금 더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올렸는데 이제 드럼 브레이크식이고, 그죠? 음, 드럼 브레이크식이고, 그 다음 상판이 칠십이에요. 상판이 칠십. 상판이 칠십이고, 그죠? 근데 이제 상판이 이제 팔십으로 올라가죠. 팔십으로 올라가면서 다시 또 이걸 낮췄어요. 그러니까 다시 또 올려야 되겠죠. 어, 와트를 올리고 그 다음에 팔십으로 유지시키고 배터리도 올리고, 어, 평타. 오 번이 평타네요. 오 번이 평타. 그 다음 육 번으로 올라가는데 이왕 올라갈까? 돈 조금 더 주고 한 몇만 원 더 주고 그냥 팔십에 어, 이십 암페어 들어가고 천 와트 올렸어. 좋아요. 그래서 육 번으로 이렇게 해서 선택을 했다. 백에 육십짜리는 아주 작으면서 엘리베이터를 이동하는 그런 식으로 공기 타이어로 되어 있네요. 아, 통타이어로 되어 있는 통타이어로. 팔백 와트 이십 암페어짜리 엘리베이터 왔다 갔다 그럴 때 작게 미니티가 있을 땐 예. 그리고 얘는 일 점 이 미터에다가 백삼십이까지 나오죠. 팔십에 백이십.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더 넓혀도 되죠. 본인이 용접 쳐가지고 좀 더 넓혀도 되고 합니다. 아, 그렇게 응용 개조해서 사야 되는데, 써야 되는데, 여기 우리 회원이 요번에 이거 들고 가셨어요. 요게 평타. 아, 육 번이 평, 육 번이 고사양, 고사양, 고사양 조금 그래도 조금 더 옵션 넣어서 조금 더, 조금 더. 어. 그 다음에 사백오 평 가성비로 봤을 때는 그냥 음, 천 와트까지는 아니고 팔백 와트에 여기 상판이 좀 작잖아요. 팔십 정도는 해야 되거든요. 그래도 팔십 정도에다가 팔백 와트 가자. 음, 백이십에 팔십 정도에 뭐 크기는 어차피 용도마다 사람들마다 다른 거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가성비는 어느 정도, 그 다음에 조금 그냥 아, 조금 몇만 원 더 주고 그냥 올라가자 그러면 얘가 맞고요. 그 다음에 안전이 조금 아, 짧, 거리도 짧고 그냥 어, 그냥 백 킬로미터만 실을 수 있으면 된다 그러면 일 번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아, 요렇게 해서 골라서 가는데 우리 회원이 오늘, 어, 구입을 하셨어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하나 올려봤습니다. 어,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타고, 얘 아까 설명했고, 요런 유들도 있어요. 요런 유들도 어, 리프팅 되는 거나 뭐 이렇게 대리석을 이렇게 실어서 나르죠. 약간 리프트해서 위에서 이제 스프레이 칠하면서 이제, 어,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. 어, 리프트 뭐 이런 식도, 어, 많이 있습니다.
당진아재였습니다. 노란 차 뭐 그냥 평평 평평 평탄한 거 하나 소개시켜 달라 그러면 어 요거를 하나 그냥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 일단은 어 그렇습니다. 제가 그리고 얘들 같은 경우에는 어 부품을 조달을 어 좀 받아내야 되겠죠, 우리가. 그래서 어 평 저번에 한번 시켰는데 공장에 딜러한테 다른 공장에 시켰는데 한 달 동안 안 주는 거야, 물건을. 그래서 이엑스름 사장님 건데 한 달 동안 물건 안 줘. 그리고 이상한 걸 보니까 이거 중국 창고에다 뭐를 보냈냐면 이상한 가짜 종이 쪼가리를 보낸 다음에 이거를 막 보냈다고. 그리고 우리가 물류가 오고 있으니까 확인이 되니까 아, 이거 물건이 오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좀 방심을 했어요. 근데 중국에서 물건이 오는데 물건이 안 온 거야. 그냥 편지 같은 게 온 거야. 그래서 그냥 완전 멘붕 친 적이 한 번 있어요. 그래서 다시 너 왜 그러냐 이랬더면 전화나 이 연락을 두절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 그 이엑스림 이, 이, 이엑스림 사장님 여자분 성함이 와이프 이름으로 해서 그 사장님 거를 한 달 동안 제가 못 보내드린 적이 있어요. 한 달 넘게. 어, 그래서 조금 기다리신다가 한 달 보름 기다렸거든요. 문제 해결을 될 때까지. 그래서 그때 진짜 애먹은 적이 있는데 그런 어, 나쁜 애들도 있다. 근데 이제 요거는 같은 경우에는 음, 제가 충전기도 하나 더 달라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챙겨주려고 하고 애가 마인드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한번 추천해 봅니다. 어, 당진아재였습니다.